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상품입니다. 이 실리콘 스트랩은 애플워치 사용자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시리즈와 크기에 호환되는 이 스트랩은 방수 및 피부 친화적인 소재로 만들어져 땀과 먼지에 강하며 하루 종일 착용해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나 운동이나 일상생활에 이상적입니다. 설치 또한 매우 간편하며 도구 없이 간단히 교체할 수 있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특별한 날에 선물하기에도 좋습니다. 두 번째 상품입니다. 이 실리콘 밴드는 애플워치 사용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제공되며 특히 더블 컬러 디자인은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줍니다. 가볍고 부드러운 소재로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이 없으며 방수와 땀 방지 기능 덕분에 운동할 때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또한 설치가 매우 쉬워 도구 없이 간단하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 밴드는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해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기에 제격입니다. 세 번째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액티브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된 실리콘 스트랩입니다. 튼튼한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방수 및 땀 흡수 기능이 있어 하이킹, 수영, 스노우보딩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스테인리스 스틸 버클이 더해져 안정감을 주며 착용과 탈착이 간편합니다. 다양한 손목 사이즈에 맞도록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상품입니다. 이 알파인 루프 스트랩은 액티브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분들께 최적입니다. 다양한 애플워치 모델과 호환되며 남녀 누구에게나 맞는 사이즈로 제공됩니다. 고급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매우 가볍고 부드러우며 통기성이 뛰어나 땀이 잘 빠져나가고 빨리 건조됩니다. 또한 프리미엄 C후크 잠금 장치는 강한 고정력을 제공하여 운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내구성 덕분에 특별한 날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도 완벽합니다. 다섯 번째 상품입니다. 이 스트랩은 일상과 운동 모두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신축성 있고 조절 가능한 나일론 밴드로 손목에 딱 맞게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으며 스테인레스 스틸 루프 버클로 안정감을 더합니다. 100% 재활용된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통기성이 뛰어나며 가볍고 피부에 친화적입니다. 설치와 제거가 매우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색상 옵션이 있어 특별한 날 선물로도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입니다. 이 마그네틱 메탈 스트랩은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모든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최신 밀라노 루프 디자인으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가 적용되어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납니다. 강한 자기 걸쇠로 안정적인 착용감을 제공하며 운동 중에도 벗겨지지 않습니다. 착용 시 무한히 조절 가능해 손목에 딱 맞는 편안함을 선사하며 사무실에서의 비즈니스 미팅부터 야외 스포츠까지 다양한 상황에 어울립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내구성까지 갖춘 이 스트랩은 특별한 날 선물로도 훌륭합니다. 일곱 번째 상품입니다. 이 스트랩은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매우 실용적이며 세련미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튼튼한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손목 크기에 맞게 조절 가능합니다. 시원한 디자인 덕분에 일상생활부터 특별한 자리까지 모두 어울립니다. 시계줄 조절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개인 맞춤형으로 조정이 가능하며 심플한 디자인으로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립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제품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